볼 밑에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여기가 처져서 예.
네네. 여기 처, 처지는 부분, 네, 이렇게 당겨지면은, 예, 좋을 것 같고, 턱 위쪽은 괜찮으세요?
네. 효과가 오래 지속됐으면 좋겠고 또 비용 문제가 제일 중요하잖아요. 많이 아프지 않으면서 그리고 바로 일상생활이 가능해서 티나지 않게 했으면 좋겠습니다.
지금 금방 하면 돼요. 어, 그 리프팅 효과는 보다 확실하면서 오래 효과가 지속이 되고, 시술 받을 때 통증은 덜해서 조금 더 편하게 시술을 받을 수 있고, 또 시술 후에, 어, 표시가 나지 않아서 일상생활이 바로 가능한, 예, 그런 리프팅 시술들을 많은 분들이 원하시기 때문에, 어, 최근에는 실리프팅이나, 어, 수술적 거상술보다는, 어, 고집속 초음파 리프팅을 보다 선호하고 계십니다. 어, 삼백 샷, 뭐 오백 샷 이렇게 샷수에 대해서 이제 궁금해하시는 경우가 많은데, 어, 샷수가 많다고 해서 무조건 효과가 더 좋은 것은 아닙니다. 어, 얼굴 형태나 피부의 처진 상태에 따라서 또 부위에 따른 이제 치료 강도를 잘 결정해서 한다면, 어, 적은 샷수로도, 어, 충분한 치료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어, 리프팅에도 이제 디자인의 개념이 필요한데, 많이 처진 턱선의 경우에는 보다 강한 이제 리프팅 효과를 주고, 그리고 볼륨이 없는 부분은 탄력 개선, 어, 이중턱이나 이제 불독살의 경우에는 그 볼륨을 줄여줄 수 있도록 이제 각 부위에 맞는 디자인을 하면서 리프팅 시술을 하게 됩니다.